기존 하이라이트에서는 찾아볼 수 없었던 장면들이 새로운 하이라이트가 되어 여러분께 다가갑니다. 경기를 보는 새로운 시각을 제공하는 비포 하이라이트, 지금 시작합니다.
안녕하십니까. K리그를 사랑해주시고 아껴주시는 팬 여러분. 저희는 한국프로축구연맹 명예기자 오세원, 경기를 보는 새로운 시각을 제시해주는 비포 하이라이트!
김지현입니다. 하이라이트!
저희가 이번에 분석할 한 매치는 어느 경기였죠?
네, 오늘 비포 하이라이트에서 분석할 경기는 K리그 클래식 제4라운드였죠. 울산현대호랑이와 광주FC와의 경기였습니다. 네, 1, 2위 간의 경기였던 만큼 많은 주목을 받았었는데요.
확실히 상위권 팀들 간의 경기인 만큼 팬들에게 볼거리를 많이 제공했었어요. 근데 이 장면들 중에 저희가 어떤 장면을 분석할지 기존의 하이라이트를 통해 한번 만나보고 오겠습니다.
네, 보시죠.
영상 보시죠.
나가야죠. 그렇습니다. 좋습니다.
자, 따랐다가 공간으로 보내주는군요. 왼쪽에서 크로스, 수비 머리 맞고 굴절이 됐고요. 재차 크로스 연결, 헤딩 골!
슛! 저런 거거든요. 결국은 측면에서 측면 골킵이 막을 수가 없는 위치입니다.
네. 자, 옆에 안영규도.
네, 역시 김신욱이네요. 김신욱의 이 높이를 이용한 헤딩은 아무도 못 따라오는 것 같습니다.
네, 이 장면에서 솔직히 김신욱 선수의 높이가 큰 공헌을 한 건 맞습니다. 하지만 저희가 어떤 프로그램입니까? 비포 하이라이트.
네, 그쵸.
이 높이 말고도 이 장면을 만들어내는 데는 충분히 다른 요소들이 많이 있었는데요. 그 장면들을 한번 찾아서 같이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울산의 공격은 다양한 후방 작업으로 전방을 향해 연결됩니다. 네, 전방에서 공을 잡았을 때 광주의 수비에 둘러싸여서 앞으로 나가기 힘들다고 판단될 때 울산은 어떻게 했죠?
바로 측면 수비수들을 이용했죠.
네, 울산의 왼쪽 수비수인 이명재와 오른쪽에 있는 임창우의 오버래핑이 굉장히 인상적이었던 장면이었습니다. 이용의 공백이 전혀 느껴지지 않을 정도였어요.
네, 이런 울산의 측면 수비수들의 시기적절한 오버래핑 덕분에 김신욱, 양동현, 따르따 등의 공격진뿐만 아니라 가능한 한 많은 울산 선수들이 페널티 지역 안으로 들어가서 직접 득점을 노릴 수 있게 된 거죠.
네, 그 수적 우위를 바탕으로 광주가 일자 수비를 만들더라도 울산이 이미 틈틈이 들어가서 자리를 차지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어느 곳에서 크로스를 하더라도 울산은 다 잡아낼 수 있는 거였죠.
그렇죠. 오버래핑한 측면 수비수가 크로스를 길게 하던 짧게 하던 아니면 가운데로 정확하게 주던 슈팅으로 연결할 선수들이 모든 자리에 위치하게 되는 거예요. 이 장면들은 울산이 4-4-2 포메이션을 정확하게 이해하고 있다는 증거가 됩니다.
네.
최전방에서 부족한 공격 숫자를 극복하기 위해 측면 미드필더가 페널티 에어리어 안으로 들어가고 그때 비게 되는 양 날개의 자리에는 측면 수비수가 올라와서 공격 작업이 원활하게 이끌어지는 거죠.
이번엔 수비를 한번 볼까요?
네.
네, 울산의 수비는 굉장히 촘촘한 걸 느낄 수 있었습니다.
아, 그러네요.
사실 광주는 상상력이 매우 뛰어난 팀인데요. 동료 선수가 달려들어가서 공과 만나야 하는 그 접점을 잘 찾아내는 게 광주의 특징입니다. 그런데 울산 앞에서는 그 길이 순식간에 닫히게 됐는데요.
네, 이것이 바로 울산의 수비예요.
네.
마치 희망 고문이라도 하듯이 작은 틈만 내줬다가 만약에 이 작은 틈에 광주의 공격이 허용된다면 어김없이 끊어서 역습을 펼칩니다. 화면에서 볼 수 있듯이 울산은 수비 시에도 포메이션을 잘 유지하면서 광주의 공격을 막아내고 있는데요. 공수 양면에서 4-4-2의 특징을 잘 살리고 있는 울산입니다.
네, 4-4-2 시스템에서 간격을 유지하려면 무엇보다 미드필더의 지구력이 좋아야 합니다. 체력이 좋은 따르따는 90분을 충분히 소화할 수 있지만 제파로프는 그렇지 못했죠. 윤정환 감독님의 요구대로 열심히 뛴 제파로프는 가장 먼저 교체됐습니다.
네, 이런 체력적인 열세를 보였던 제파로프의 수비 공간을 메우기 위해서 김신욱이 지금처럼 이렇게 내려와서 같이 수비를 해주기도 했었는데요. 지금처럼 서로가 서로를 위해 뛴 울산인 만큼 승리의 주인공이 되기에 충분했다고 생각합니다.
게다가 울산의 3선과 2선의 간격이 좁아서 광주가 굉장히 답답했을 거예요. 그래서 계속 공을 뒤로 돌려서 기회를 엿보기도 하고 위협적인 중거리 슛도 많이 시도했었죠.
그렇죠. 광주가 이런 다양한 방법을 통해서 울산의 수비를 뚫기 위해 부단히 노력했습니다. 하지만 울산의 마지막에는 누가 버티고 있었죠?
바로 김승규가 있었습니다.
네, 김승규가 있었죠. 역시 울산의 전력이 탄탄하다는 것을 느낄 수 있는 대목이었습니다.
네, 더도 말고 덜도 말고 지금의 울산만큼만 하면 아마 울산은 아침 나가겠는데요?
아유, 아침이 뭐예요? 우승도 가능한 경기력이라고 봅니다.
네.
그리고 사실 이날 광주의 경기력도 굉장히 훌륭했어요. 광주가 시즌 초반 기록한 2위라는 성적이 절대 운이 아니라 자신들의 노력으로 만들어낸 결과물이라는 것을 스스로 증명해낸 경기였습니다.
네, 그럼 다음 한 매치는 어딘가요?
다음 한 매치도 기가 막혀요.
네.
인천과 서울의 경인더비입니다.
경인더비!
두 팀이 만나면 스코어면 스코어, 경기력이면 경기력, 수많은 에피소드를 많이 만들어냈던 팀들이기 때문에 이번 라운드도 기대하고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그럼 이제 인사드리고 마무리할까요?
벌써 끝나는 거예요? 이거 짧지 않아?
네.
아직 우리 이거 괜찮은데?
<laughs> 아닌 것 같아요.
이거 괜찮지 않아?
네.
저 지난 애들보다 나은 것 같은데.
그럼 다음 주에 만날까요? 다음 주에 만나요. 제발!
제발!